전국 불자 예술인들이 네트워크를 구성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창립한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가 제주에서 첫 번째 워크숍을 열고 불교예술문화 부흥과 나아갈 길을 모색했습니다. 이 소식은 김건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공은 없습니다.
2030 세대의 탈종교 현상과 개인의 관심사에서 멀어진 종교, 각자의 분야에서 역할을 고민하는 불자 문화예술인들이 무겁지만 직시해야 할 전문가의 주제 발표를 진지하게 경청합니다.
예술 전공을 하는데, 그래서 20대하고 30대 비율이 저희들 둘 다 화끈합니다. 1등을 되게 좋아해요. 자기는 늘 뭐 불교 사상이 뭐 내재돼 있던 주체돼 이런 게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엄청난 요 세대를 젊은 세대를
연극과 영화, 미술과 음악 등 다양한 분야의 불자 예술인들로 창립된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가 29일부터 3박 4일간 제주에서 임원진 워크숍을 진행하며 연합회의 첫 공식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료 마련과 함께 내용도 모르는 거를 공부를 해가면서
모두 각자가 그동안에 있던 어떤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힘을 합친다면 앞으로 미래 세대들에게 정말 쉬운 불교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스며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40대를 다 타겟으로 해야 돼요.
동국대학교 정달영 교수는 드러내놓고 보여주는 불교 예술을 배제하고 일반인 스스로가 느낄 수 있는 작품 개발을 연합회원들에게 제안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는 크게 예술이 바로 이런 작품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하셨을 거예요. 종교색이 좀 옅으면서 불교적인 세계관이나 뭐 가치관이 이렇게 투영돼 있는 그런 식의 너무 불교적이지 않고 <clears throat> 너무 비불교적이 아닌 약간의 이 브릿지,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요 이라는 작품을 공략을 하면서 20, 30대를 끌어들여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입니다.
2015년에 창립한 서울가톨릭연극협회는 앞서 진행해온 종교 공연들에 대해 설명하고 겪었던 어려움과 노하우 등 현실적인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중심으로 해서 그 천주교 교회에서 여기가 그리고 미리 예약만으로 볼 수 있게끔 해서 상당 얘기하고 다 알만한 분들에 대한 결국은 불교 안에서 예술활동이 한다라는 이거에 대한, 물론 그동안 해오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굉장히 자기 치유와 함께 주변에 보는 시각이 달라졌다는 거에서 저는 여기에 감사를 느낀다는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웃 종교보다 늦은 출발이지만 제주에서의 워크숍을 시작으로 1,300여 불자 문화예술인들의 역량이 모아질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
그럴 때 누구를 우선으로 할 것인가 굉장히 파급력 큽니다. 전 세계를 지금 할머니가 지금 전 세계를 파급력을 하고 이때 한국의 세계관, 한국의 역사, 한국의 뭐 전통.
연합회가 진행할 다양한 공연과 활동들이 한국 불교의 증흥과 불교예술문화 발전에 기여하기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냥 쉰 거 아시죠? 예, 그냥 가서 반성할 때만 가고.
현대인들, 특히 젊은 세대들은 과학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고 친구들이거든요. 이 단체가 만들어진 취지를 잘 살려내는 길이 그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역할을 해준다면 한국 불교의 어떤 새로운 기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가희입니다.